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났죠. 한국교회 그 어느 때보다도 정신 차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합동교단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주 그냥 완전 기본상식 무시하는 그러한 백교회 총회장과 임원들의 행태, 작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혜린교회 그 뭐 우리 합동교단의 중앙노회가 있죠. 중앙노회에서 혜린교회 관련 또 이바울 목사 관련 올린 서류는 받아서도 받을 수도 없는 서류예요. 제가 박용규 총무한테 얘기했더니 그건 서기소관이다. 서기소한테 제가 대화를 해본 결과 잘못된 것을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임병재 서기 목사님은 그런 걸 받았어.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그것을 반려시켜야 되지 않나 강력히 말씀을 드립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 합동교단에서 목사 면직을 시켰어. 이바울이를. 해벌한 일이 없어. 그런 서류를 어떻게 받아? 중앙노회를 통해서. 또 혜린교회는 공동회의를 걸쳐서 중앙노회에 가입한다고 결의한 사실이 없어. 또 혜린교회에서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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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회의 열었다고 그랬는데 그 소집된 자가 누구야? 자격 없는 자야. 이바울 목사, 목사 면직됐어. 자격 없는 자가 공동회의 소집한 것은 무효야. 그러면은 가입, 중앙노회에 가입한 결의도 있고 목사 해벌도 안 된 사람이 중앙노회에 가입해서 총회 서류 올렸다? 그걸 어떻게 중앙노회에서 올렸으며 서기는 그런 걸 어떻게, 어떻게 해서 받았어? 총무는 뭐 책임 없습니까? 예? 이거 백배 총회장 김정용 목사와 임원들, 그걸 아무리 붙자 들어가지만은 장봉생 목사님과 또 서기 서만종 목사님 부서기 확실하잖아요. 이거 왜 얘기를 못해요? 어? 아무리 붙자라고 그러지만은 아닌 거는 총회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는 아니라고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 더 이상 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우리의 존재 이유, 교회 섬기고 영혼들 사랑하는 것, 교회 파괴하면 안 돼요. 어? 맨날 하는 얘기 동냥 못할 망정 쪽밖에 몰랐다고 그 위에 있으면서 잘하지는 못할 망정 불법을 저지르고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지금 한국계 여러 가지 지금 혼란스러운데 뭐 오늘도 뭐 교단 어, 총회장 두 번 한 사람 만나니까 그 뭐 모 교단에서는 권사 하나를 집단으로 윤간했다는 그런 제보도 받았는데, 예, 자기가 그것은 다음에 하고, 뭐 방송국에서 이제 그 뭐 방송 나간다고 그러니까 한국교회 생태계 보호, 기독교 선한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우리 합동교단 있는 위치에서 기본과 상식 잘 지켜나가기를 간곡히 호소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죄송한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자군의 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이제 상훈.